오늘은 크루즈 신형 후방 카메라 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형과 달리 신형은 범퍼 쪽에 후방 카메라가 달리게 되므로 순정 후방 카메라 자리에 있는 플라스틱을 먼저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제거하신 뒤 범퍼 레일 쪽 밑쪽으로 확인하시면 순정 후방 센서 배선들이 들어가는 구멍들이 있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저쪽으로 후, 후방 카메라 배선을 넣어줄 것입니다. 쉽게 저렇게 당기면 제거가 가능하고요. 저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후방 카메라를 달았다가 고장인 것을 몰라서 다시 재작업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재작업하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요. 어, 이 동영상 참고해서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기존 후방 카메라 배선을 어, 제거를 했고요. 네, 기존에 있는 전기 테이프를 칼로 먼저 제거해 주겠습니다.
힘을 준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가볍게 그어준다라는 생각으로 그어주시면 쉽게 전기 테이프 제거가 가능합니다. 작업이 마무리가 되면 어, 기존 브라켓을 가지고 다시 후방 카메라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를 기존의 브라켓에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 다 붙였으면 어, 볼트를 이용해서 완벽하게 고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는 범퍼 레일 쪽 구멍을 통해서 후방 카메라 배선을 이렇게 빼줄 수 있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가지고 들어온 후방 카메라 배선을 후방 센서 라인 쪽 고무 홀더를 통해서 이렇게 정확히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잘 빼진 배선을 세차나 우천 시에 비가 들어오지 않도록 전기 테이프를 이용해서 잘 마감을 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마감이 다 되었다면 고무 홀더를 다시 구멍에 잘 맞춰 끼워 주시고요. 마지막 작업의 하이라이트, 배선 정리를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